안녕하세요. 김선희 후보생입니다. 세 번째 간증을 하겠습니다. 지난 간증에서 필리핀 유학 시절까지 나누었던 것 같습니다. 생생하게 역사하셨던 주님께서 지금도 함께 하시고 도우심에 감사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필리핀에서의 3년 반은 제 인생에 있어서 천국과 지옥을 함께 경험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의심함에 괴롭혔던 슬픈 시간과 또 큰 딸을 낳고 누리는 행복의 시간을 통해서 아무도 아는 이 없는 타국에서 남편과 저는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외국에서 집 문제로 고생하는 일이 흔한데 저희는 같은 아파트인데도 귀신이 나온다 하여서 누구도 들어가 살기를 꺼려하던 곳에 저렴하게 들어가서 살았습니다. 경비원이 아침에 저희에게 다가와서 괜찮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에 하루 아니면 일주일을 넘기지 못하고 다 도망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나 우리는 잘 살았습니다. 물론 새벽 1시, 2시쯤에 빗자루로 아무도 없는데 빗자루로 자꾸 쓰는 소리가 나서 제가 내다보고 내다보고 하는데도 소리는 자꾸 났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신나게 살았습니다. 이게 엔떡이냐 하면서요. 사람이 무섭지 귀신은 무섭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이를 낳고 또 키우면서 학교 생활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학교에 가 있는 동안에 아이를 돌봐줄 보모를 구했습니다. 아이 말도 안 통하고 그런 가운데 아이를 키워내는 것, 그리고 아무도 도와주는 이 없이 키워내는 것. 저희는 육아책 한 권을 가지고 아이를 키우면서 늘 아이를 안고 하염없이 눈물이 나더군요. 그때 아이를 안고 이 찬양이 했습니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이 찬양을 아기를 안는 순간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이 찬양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둘째, 셋째도 이 찬양으로 늘 해줬더니 잘 자더라고요. 예. 필리핀은 타문화권의 첫 시작이었습니다. 언어도 안 되는 상황에서 적응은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저희가 처음 공항에 도착했을 때에 아무것도 모르니까 입국 서류를 작성해서 내야 되잖아요. 그때 누군가가 현지인이 다가와서 도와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친절한 사람이 있나 하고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100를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친절을 베푼 게 아니구나. 그래서 남편이 깎기 시작했습니다. 아, 100은 너무 많으니까 $50만 하자고. 그런데 저는 그때 문제를 만들고 싶지 않아서 무서워서 그냥 주라고 했습니다. 그 이후로 저희가 보니까 그 $100는 그 나라에서 한 달 생활비더라고요.
비위생적인 환경과 충격적인 음식들 그리고 현지인들의 부도덕적인 행위들은 저는 충격적이었고 또 더 충격적인 것은 선교사님들의 부도덕적인 행위들을 보았습니다. 간음하고 사기치고 그래서 저는 선교사 지망생이었는데 그때 시절에는 사기가 꺾이는 시간이었습니다. 매 해년마다 선행상을 타고 또 가족과 친척들에게 정이 많고 사랑이 많다라는 천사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던 저도 스스로 긍휼함이 많다고 저 자신도 자부했었는데 항상 현지인들과의 삶에서 그들의 도벽과 거짓말은 저를 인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을 바라보는 저는 정죄하고 인색하고 사랑이 없었습니다. 겉으로는 친절했지만 제 속사람은 그들을 비판하고 미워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수많은 기적 같은 많은 은혜를 맛보았지만 제가 어찌 이 수준이 이 정도인가 많이 고민했습니다. 너가 과연 선교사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자괴감과 함께 이 질문을 가지고 한국에 귀국했습니다. 남편은 신대원에 들어가고 저는 둘째 아이를 키우면서 이제 나는 뭐 해야 되지? 산후 우울증이 생겼습니다. 나의 평생의 꿈이 선교사였는데 자격 없는 자임을 알았기에 참으로 슬펐습니다. 그때마다 놓지 않았던 것이 기도였는데 어느 날 남편이 기뻐하며 저에게 달려와서 선교단체들이 recruiting하러 학교에 왔는데 그때 마음에 든 것이 옛 선교단체가 가장 마음에 들 거라 하면서 설명을 하더군요. 그때 아버님께서 동시에 남편이 공부를 좋아하는 것을 보시고 저에게 미국 유학을 제안하셨습니다. 근데 남편은 공부하는 것은 좋지만 제가 집에서 아이만 키우면은 실제적으로 아이만 키우고 있는 저를 생각해서 저와 남편의 꿈을 이룰 선교단체에 들어가 훈련을 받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유학을 위해 토플 준비하던 남편은 급 전환해서 엑에서 요구하는 IELTS 시험으로 먼저 보았고 한 달 동안 저는 학원 다니고 그 다음에 시험을 치렀습니다. 두 사람이 시험을 통과하고 나서 캐나다 밴쿠버 랭리의 타문화권 훈련을 1년 그리고 미국에서 인턴십을 3개월을 하였습니다. 캐나다는 너무나 살기가 좋았고 그곳의 적응은 너무나 쉬웠습니다. 그러나 여러 나라에서 온 선교사 훈련생들과 함께 같은 공간에서 동고동락하면서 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미국, 캐나다, 영국, 독일, 멕시코, 브라질, 필리핀, 말레이시아, 한국, 시기, 질투, 경쟁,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준비되어야 할 우리 용사들의 미성숙한 삶을 보면서 다시 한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미국에서 3개월 인턴십 동안에 제가 자다가 자주 눌리는 일이 빈번했는데 그게 트라우마였습니다.
믿는 우리가 끊임없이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 분명 주님의 가르침이고 또 우리가 그것을 따라가야 될 일인데, 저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마음을 가지고 한국에 귀국했습니다. 사람들이 만나기도 싫고 무서워지고 싫더라고요. 그래서 주님 앞으로 사역을 어떻게 하지요? 저는 사람이 무서운데요. 하나님께서는 외국이 아닌 국내에서 다문화 선교를 하게 하였습니다. 외국 분들은 낯선 곳에 와서 한국어도 잘 못하고 늘 얼굴에는 불안감과 경계심이 많았습니다. 저의 필리핀 시절이 생각이 나서 교회 개척하기 전 남편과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들에게 다가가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자고, 그리고 그들이 달라면 그냥 주고 속이더라도 속아주자고, 그리고 받아주자고 하였습니다. 그 자세로 다가갔더니 친구들이 2, 3년이 지나자 전폭적으로 우리를 믿어주고 사랑했습니다. 자기들의 속 이야기도 서슴없이 내놓고 진정한 친구로 지내다 보니까 그들의 고향의 가족들과도 친척들과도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들과의 신앙생활은 참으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상처받은 마음이 외국 친구들로 인해서 치유된 것 같았습니다. 마음과 마음이 통하다 보니 말이 어눌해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다양하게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를 소개해 주겠습니다. 베트남 친구가 임신을 해서 임신을 하고 싶어서 병원에 찾아갔는데 복수가 차가지고 큰 병원에 가보라고 그래서 저와 기독병원에 가서 종합검진을 해보았는데 말기암 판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더 믿을 수가 없어서 전라남도 광주에서 가장 큰 광주대학병원으로, 전남대학병원으로 가서 다시 검진을 했는데 너무너무 다 퍼져서 6개월밖에 살 수가 없고 수술도 할 수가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고통 가운데 빠져 있고 이 친구의 손을 잡고 제가 병원 문을 나서면서 계속 하염없이 눈물만 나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사모님 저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2살 된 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목사님과 저희 남편과 저는 자매를 데리고 일주일 동안 그 아픈 자매를 성경 공부를 시켰습니다. 남편이 성경 공부를 계속 시키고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과 함께 모여서 기도하면서 자매가 이 말을 하더라고요. 고향에 돌아가서 부모님 뵙고 죽고 싶다고. 그래서 그 친구와 함께 제가 만사 제껴놓고 티켓을 끊고 그 남편과 아이들을 데리고 베트남으로 무조건 출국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그 친구와 그 집에서 살면서 그 친구 병원도 따라다니고 그 친구가 의심이 많아서 또 베트남에 있는 큰 병원에 가서 검사를 다시 했습니다. 그래서 저랑 일주일 내내 제가 쫓아다니면서 병원을 이제 같이 따라다니다가 제가 집으로 이제 일주일 후에 저희는 돌아왔습니다. 저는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 친구가 다 나았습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함께 기도한 모든 성도가 기뻐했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건은 우즈베키스탄 자매 한 분이 새벽에 일하러 가다가 교통사고가 크게 났습니다. 저희 남편 보는 눈앞에서 날아갔다가 이렇게 떨어졌었는데 저희 남편이 그 친구를 병원으로 119 불러가서 같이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친구는 병원에서 정상 생활을 하기가 힘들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도 못하고, 근데 이 친구들은 돈을 벌러 왔는데 일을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자매를 살리셨고 또 정상적인 일을 하게 됐고 또 걷기도 하고 지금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갖가지 외국인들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마음이 딱딱하고 예면하던 그 외국 친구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는 나라와 나라를 뛰어넘는 역사들이 일어나는데 그들이 서로 미워하고 견제했던 베트남, 캄보디아 사람들, 예를 들어서 중국, 몽골 사람들 같이 있으면 같이 안 앉으려고 했었는데 복음이 들어가니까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 열방에 오는 열 몇 개국의 사람들과 함께 다문화 사람들이 같이 예배를 드렸었는데요. 이들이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아, 천국이 이런 거겠구나 하면서 제 마음에 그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정말 눈물의 감격의 시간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이제는 이제 태국 땅에서 하나님의 많은 백성들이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와서 주님께 예배할 날을 기대하고 고대합니다. 시간이 짧아서 다 나눌 수는 없었지만 주님의 은혜 없이는 걸어올 수 없었던 길들을 주님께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여기까지 왔음을 고백합니다. 저의 부족함에도 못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늘 변함없이 그 자리에 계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세상에 그 어느 곳에도 주님 같은 분 없습니다. 제 평생에 주님만을 더 깊이 사랑하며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걷고 싶습니다. 주님은 영원하시며 만왕의 왕 되시며 만유의 주가 되십니다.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며 소망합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 높임을 받으소서. 감사합니다.